저희 파파야가 이렇게 지붕까지 올라갔어요. 키 많이 컸죠? 그전에는 파파야를 딸 때 여기 기둥, 요 하얀 기둥에 위에 서서 손을 뻗으면은 딸 수 있는데 이제는 남편이 손을 뻗어도 파파야를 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장대에 칼을 부착을 해서 기구를 하나 만들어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이제 그만 좀 자랐으면 좋겠는데 저게 저렇게 자라서 저녁에 잘 때 되면 저 창문으로 그림자가 너풀너풀너풀 보입니다. 파파야 잎에. 저도 궁금했고 또 여러분 중에 요거를 기다리시는 분이 계셔서 짜잔, 수도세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게 왜 늦었냐면은 기존에 쓰던 때하고 그 다음에 새로 갈았을 때의 그 한 달 내에 겹치는 기간이 있어서 교체하고 나서 순수하게 요금이 얼마가 나오나 그게 궁금해서 기다렸다가 <laughs> 8월 1일에서 8월 30일까지의 금액이 나왔습니다. 이제 이거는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그 전에 계량기를 사용했을 때의 금액인데요. 관리비하고 기타 비용을 제외한 순수 수도세만 사용한 금액이 2,940페소가 나왔었어요. 요거는 두 개를 같이 공용으로 사용했던 달이고, 이게 드디어 이제 8월 1일에서 8월 30일까지입니다. <laughs> 아하. 2,415페소가 나왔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차이가 나야 정상이라고 여겨지는 거냐면, 이 같은 village에 같은 주거 형태를 가지고 있고 또 한인 식구가 살고 있는 그 집은 많이 나와야 수도세가 900페소 많이 나와야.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잠정적으로 결론을 내린 거는 수압이 굉장히 센 집이다 라는 잠정적인 결론 하에 최대한 수도세를 아끼기 위해서 청소나 이런 거는 좀 물을 미리 살살 받아놓은 다음에 그 물을 좀 쓰거나 최대한 절약해 봐서 나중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또 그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요트클럽 안쪽이니까 이쪽 길이겠지?
우리는 잘 돌아다니지 않는 스타일인데, 응? 구독자님이 이런데 알려주셔서.
맞네, 버킷쉬림프.
이야, 오래간만에 보는 바닷가 구름, 먹구름. 그래도 일단은 garlic rice를 꼭 드셔보시라고 했으니까.
응. 아, 그래.
Meron garlic rice?
Plain rice.
Only plain rice? 아, 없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반 밥을 시켜야겠네.
사모님, pay 하라는데요.
예?
아니, 음식 먹고 도망갈까봐 그런가? Pay 먼저. 대략 800페소가 좀 넘게 나왔는데요. 845페소.
845페소. 845페소면은 얼마야?
한 2만원.
2만원.
This one, ma'am. Your table number, ma'am.
아,
저 깡통을 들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나 어울리지 않아, 깡통?
응.
여기 깡통줄도 있거든. 우리 어렸을 때 보면 여기 깡통줄이라고.
그래?
응.
그런 게 있어?
자기도 있어. 자, 갑시다. 의외로 사람이 많이 있네요.
저거 타고 태평양을 한번 건너보자고.
자기가 요트를 살 만한 돈이 있다면 요트를 사겠어?
응.
아니면은 차를 더 고급진 걸 사겠어?
차.
차?
응.
그건 자기가 차가 고급진 게 있어 이미.
응.
근데 또 돈이 있어서 요트를 살 만한 돈이 있어.
어.
그러면은 요트를 사겠어? 별장을 사겠어?
별장.
<laughs> 역시 우리는 현실적이다. 응? 나는 돈이 있어서 요트를 살 돈이 있다면은 요트를 사겠냐? 더 고급진 차를 사겠냐? 저는 그 돈을 저금을 할 것 같아요. <laughs> 우린 보는 거로 만족. 우린 돈이 있어도 요트는 안 살 것 같아.
내가 한번 빌려볼게.
<laughs>
유창한 따갈로그로 샬라샬라 해가지고 한번 빌려보자.
멱살 잡고 쫓겨나지만 마. <laughs>
아, 음식 나오지도 않았는데 무슨 비닐 장갑을 벌써부터 끼고 있어.
막 맛있을 거 생각하니까 장갑부터 끼게 돼.
나는 되게 막 이 고급스러운 식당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응.
근데 막상 와보니까 좀 이렇게 소박한 식당이네.
소박하게?
어, 약간 필리핀스러운.
필리핀스러운. 딱, 필리핀스러운, 딱. 근데 이제 라욱이라든가 이쪽으로는 또 모르지. 분위기가 어떨지.
여기는 의외로 소박.
거기는 오히려 좀 젊은 사람들에 맞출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안 가봤으니까 이렇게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야, 야옹이. 야옹이, 뭐하냐? 야옹아. 야옹아. 이게 뭐지?
버켓, 버터, 그 garlic 버터.
어, garlic butter shrimp.
필리핀의 원래 이제 오리지널 문화는 식사할 때 손을 쓰는 식사 예전에 그랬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길에서 보면은 이제 손으로 식사하는 필리핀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지만 요즘에 많이 변화가 된 게 비닐 장갑을 사용한다든가 아니면은 일회용 비닐 포장 그거를 한 손을 껴서 길에서도 이렇게 식사하는 위생 관련 이제 개념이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일부 seafood라든가 이런 식당에서는 한국처럼 이렇게 일회용 비닐 장갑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seafood를 이렇게 하면 항상 세부맘이 먼저 맛을 봅니다. 그래서 이게 비린가 안 비린가를 먼저 판단을 하고, 안 비리다 그러면 저한테 자기야 안 비려.
비린가 안 비린가?
맛이 어떻습니까?
맛있어.
맛있어?
짤 줄 알았는데 짜지 않고, 먹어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게 버터 garlic 소스인데, 약간 느낌이 땅콩 버터.
아, 자기가 좋아하는 맛이네.
땅콩 버터 같이 약간 고소한 garlic이 들어갔다고 해도 맵지 않고 땅콩 버터처럼 아주 고소합니다.
바베큐 맛있어?
바베큐는 맛있다.
이게 인기가 있는 거는 다 이유가 있어. 여기 현지 사람들도 많이 와서 먹는 거 보면 맛있다는 얘기야. 얘가 내가 예전에 쾌존에 살았을 때 거기 쾌존에 BF홈 빌리지 바로 앞에 그 뭐지? 그 새우 그 나온 거 뭐지?
감바스?
응, 감바스. 거기가 그 감바스 소스에다가 garlic rice를 비벼 먹으면은 진짜 천상의 맛이거든.
맛있지. 감바스 소스에다 갈릭.
그 느낌이 날 것 같아.
산미겔과 잘 어울리는 여자. 그 이름은 세부맘.
내가?
아니, 그냥 한번 얘기해 본 거야. 이게 산미겔 찍고 있어서.
산미겔 회사에 가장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 나지. <laughs>
산미겔 회사에 도움 전혀 1도 안 되는 여자, 세부맘. 몸에 알코올 분해 효소가 단 1도 없는 세부맘. 자기 지금 밥 두 그릇을 먹는 거야.
이거 반 공기 막 이렇게 눌러가지고. 자, 근데 맥주 안 먹어?
아, 나 이 맥주는 그거 그리워하실 분들 보시라고 그냥 시켜놓은 거야.
꺼.
아니, 저거 반병을 제가 마신 게 아니고 저는 두 모금 입에 댔다 뗐다 뗐고 다 이렇게 질질 흐른 거예요, 맥주가.
꼭꼭 숨어라는 거야?
네.
응.
Now hurry.
건이 그거 이불 좋아요?
네.
왜 좋아요?
Go big and nice. Have car.
우와.
Oh, I like it. Ma, let's play hide and seek. Let's play hide.
지금? 엄마 커피 좀 마시면 안 돼?
엄마 커피 타임.
Oh, play. What you play?
커피 마시고 나서.
Okay, I'll lay down. Lay there.
어. 장난감에 이불에 너무 좋겠네. 얼만큼 좋아요?
1 trillion.
1 trillion again?
네.
이야. 참으로 멋있는 요트죠? 하지만 부럽지는 않았습니다. 멀리서 봤을 때는 멋진 요트였지만 가까이서 보니 기름 냄새만 많이 났었거든요. 멀리서 보면 조금은 촌스럽고 투박해도 가까이 서면 좋은 향기가 나는 우리의 인생이 더 아름답다고 느낀 하루였답니다.